안녕하십니까. 중소기업연구원 홍운선입니다. 중소기업 특별지원지역 제도는 기존의 비수도권의 지방산업단지만을 대상으로 지정 운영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전국적으로 질병과 자연재해가 확산되면서 중소기업 피해 발생 사례가 증가하게 되었고, 이에 금년 6월 지원제도를 전면 개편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본 보고서는 중소기업 특별지원지역 제도의 활성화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작성하였으며, 개편된 제도 운영을 위한 시뮬레이션 결과를 토대로 제도의 효과적인 실행 방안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먼저 주요 개편 내용을 보겠습니다. 지정 범위가 지방에서 수도권을 포함한 전국으로, 그리고 산업단지만을 대상으로 하던 지정제도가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밀집지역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지정 기준 역시 기존의 입주율 가동률 지표에서 중소기업 현실을 반영한 매출액과 고용지표 중심으로 전환되었습니다. 지정기간은 기존의 5년에서 2년으로 개편되었고, 다만 2년 범위 내에서 1회 연장이 가능하도록 운영되고 있습니다. 지정기간을 단축한 이유는 지자체의 신속한 자구 노력을 유도하는 데 있습니다. 특히 과거에 없던 기술, 인력, 자금 지원 정책들이 결합되면서 패키지 형태의 지원이 강화되었고, 이러한 패키지 형태의 지원 자체를 강화한 이유는 사업의 실효성 제고, 밀집 지역이 포함된 시군구 지자체의 참여 확대에 목적이 있으며, 이들이 지원을 통해서 성과를 확산하는 데 취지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제도의 개편 취지를 살리기 위해서는 사업 추진 체계를 어떻게 확립할 것인지, 지정 기준을 어떻게 설정할 것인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중소기업 특별지원지역 지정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 기존에 명문화하지 못했던 사업 추진 체계를 제도 운영 총괄은 중소벤처기업부에서 맡고 중소기업연구원을 전담기관으로 지정하고 지방중소기업 경영환경조사단을 현장 실사단으로 구성하여 사업 추진 체계를 체계화해야 합니다. 또한 지원 대상 밀집지역 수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정량적 지표를 활용하여 지정 기준을 설정해야 합니다. 다만 피보험자 수를 나타내는 고용통계는 밀집지역 단위로 공표되지 않으므로 통계 작성 기관과의 기관 간 협약을 통한 사업 수행이 반드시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 과정에서 지정제도 운영을 지원하고 정량적 통계 수집, 가공, 분석을 담당하는 전담기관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본 보고서에서는 중소기업 특별지원지역에 해당하는 밀집지역 수를 추정하기 위해서 시뮬레이션을 하였습니다. 분석을 위해 매출액과 고용지표를 공통지표로 활용하고 국민연금 가입 사업장 수, 전력 사용량, 아파트 매매가격지수, 공장 등록 현황을 보조지표로 활용하였으며, 중소기업 특별지원제도가 2년 단위로 운영되므로 분석기간은 2년 전 동기 대비를 기준으로 설정하였습니다.
최종적인 시뮬레이션 결과를 간략히 요약하면 지표별 기준값의 변화에 따라 가지고 해당 지역 수가 큰 폭으로 바뀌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공통지표와 보조지표 모두 평균 대비 5% 이상 감소한 지역은 22개로 나타났으나 이 기준을 평균 대비 10%포인트 이상으로 강화하면 4개 지역으로 감소하였습니다. 즉, 정량적 지표를 활용한 시뮬레이션 과정은 밀집지역 간 비교를 통해 위기 상황이 보다 큰 밀집지역을 찾아내는 데에는 유용하지만 지표별 기준값의 변화에 따라 해당 지역 수가 큰 폭으로 바뀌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제도 운영의 시행착오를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사업 초기 단계에서는 정량적 기준을 완화하고 사업 경험이 축적된 이후 엄격하게 적용해 나가는 것이 바람직해 보입니다. 중소기업 특별지원지역 제도는 현실을 반영하여 지원 대상의 확대, 지원 체계의 정비와 지원 수단을 강화해 왔다는 점에서 커다란 의의가 있습니다. 다만 제도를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보완이 필요합니다. 첫째, 정기적으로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밀집지역 실태조사를 통한 기초자료 확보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밀집지역 범위가 광범위하므로 매년 밀집지역의 3분의 1씩 조사하여 3년 단위로 밀집지역 전체를 조사할 수 있는 시스템 구축 방안 모색이 필요합니다. 둘째, 현재는 위기 발생 지역을 대상으로 지원 체계를 마련하고 있으나 위기가 일상화된 상황에서는 중소기업 소상공인 밀집지역 전체를 대상으로 한 조기 경보 시스템을 구축 운영하는 방안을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셋째, 정량적 지표 작성에 필요한 통계 확보를 위해 유관기관과의 협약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넷째, 지자체는 중앙부처와 지자체의 맞춤형 지원 정책을 활용하여 단기 위기 대응과 위기지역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의 중장기 경쟁력 제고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끝으로 다섯째, 정량적 지표의 한계를 보완하기 위해 지방 중소기업 경영환경조사단을 구성하여 실태조사 진행이 반드시 필요한 것으로 보입니다.